오늘은 유월 십삼일 금요일입니다. 본문은 역대상 십오 장 일 절로 이십구 절까지 언약궤가 입성하던 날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언약궤 운반에 실패한 다윗은 이번에는 모세의 규례대로 레위인들 중에서만 운반에 투입을 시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궤는 반드시 메고 가야 한다는 것을 알고 힘이 들어도 어깨에 메고 가게 했습니다. 때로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빠르고 편한 길이 있다는 것을 알지만 그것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에 들어올 때에 각종 악기들로 연주와 찬양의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다윗도 베 에봇을 입고 춤을 추며 하나님의 궤가 들어옴에 기뻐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에 이처럼 기쁨의 찬양을 드리고 있는지요? 예배 드리는 것이 이렇게도 기쁘고 즐거운지요? 오벳에돔의 집에 언약궤가 잠시 있었어도 엄청난 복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영원히 계시니 얼마나 복을 받은 민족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영원히 함께 계시는 것이 나에게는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닫고 항상 감사하며 살아야 함을 깨닫습니다. 지금 내 삶이 힘들고 어려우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